어? 띠리리, 띠리리리.
한진뷰.
한진.
아니네, 괜찮네.
아.
이제 먹어.
아, 한 입, 한 입. 여기는 일단 팥이 맛있으니까 다를라나? 보여줘 먹는다는 게 먹고 보여줬네.
솔직히 나 앙버터를 시키길 바랬어. 나 앙버터 좋아하거든.
아, 진짜? 음,
근데 그 자극적인 맛이 쏙 빠졌는데? 그러니까 더 달고 더 그런 약간 짠맛도 있고 엄청 건강한 맛이다.
음, 맛있다. 처음에 딱 먹었을 때 엄청 밍숭맹숭했거든?
음.
근데 먹, 먹다 보니까 더 맛있는데?
이것도, 하- 이것도 안 달다, 오빠.
양갱?
응. 그거 내가 생각하는 그 양갱 맛이 아니야.
음. 오. 어, 그럼 진짜 초점이 바뀌네?
됐어? 안 되는데?
어, 아까 됐는데?
내 너무 손금 보여주는 건데?
손, 손, 아니, 손 빼봐. 봐봐, 이거랑. 봐봐.
손가락에 집중해.
다섯 시 반에 딱 됐어.
응.
근데 안 돼.
응.
아, 오늘 예약이 다 끝났습니다, 손님.
그럼 저희는 어떡하죠?
근데 우리가 빨리 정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회사
아,
근처니까 그 시간이면 이미 다 끝난 사람들도 있고 그럴 거야.
그러네.
그래서 빨리 어디 가서 잡아야지.
뭐 먹고 싶어, 메뉴는?
메뉴?
여기 사실 먹을 건 진짜 너무 많아서.
생각 중이야.
응, 고구마 샐러드.
먹을 게 많다.
어, 이렇게 좀 있어야겠다. 이렇게 먹을 걸. <laughs> 이렇게. 고구마 순대.
길 있어?
없는데? 그런지?
뭔데, 여기? 오, 이거 봐.
점심에 못 가 을지분식 다시 도전. 떡볶이 소주.
우삼겹 떡볶이, 감태 주먹밥, 김말이, 단호박, 왜? 참이슬, 박새우.
아우. 아, 맛있겠다.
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갑자기 달아짐.
뭐라고?
가, 갑자기 달아짐.
아, 갑자기 달아졌어?
불맛 좀만 낮춰줘. 위에 볶음밥도 있대.
언제 봤어?
아, 메뉴판이.
볶음밥도 봤어? 내가 많이 배가 안 고픈 게 볶음밥, 아니, 그러니까 메뉴판을 제대로 안 봤어.
아, 그래서 그래?
어, 떡볶이도 국물부터 맛보기.
아, 확실히 차돌 맛이 엄청 나네.
음, 음, 고기 맛 난다. 어, 매콤하네.
아, 매콤해? 좋은데?
음,
좋다. 음, 맛있다.
어?
맛있다.
응.
음, 먹어봐. 한 입에 넣을 수 있어, 민지야?
음.
못 넣어? 그럼 어떡해?
아니, 다 넣었어? 이게 왜 명란? 음, 맛있네.
맛있다. 소스가 명란 그건가?
음,
메뉴 선택 잘했다.
약간 그 점심을 먹었는데 지금 개운해지는 느낌이야.
음, 점심 먹으면 뭐 것 같아. 그럼 우리 지금 뭐 먹고 있어?
신전 엽떡. 하나, 둘, 셋.
엽떡. 맛신전이잖아.
솔직히 신전이 더 맛있지.
아, 근데, 마, 솔직히 맞긴 하, 맞거든?
응. 어.
엽떡은 엽떡이 땡길 때가 있어.
그 매콤한 맛이?
그 역대 특유의 후, 뭐라 해야지? 후추 맛이라 해야 되나? 그, 그 비에이치씨 뿌링클이 땡길 때가 뭐 대체할 수 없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
가을림.
아, 주정남 실패.
왜냐면 엽- 엽떡을 한 번 시키면은 너무 오래 먹어야 돼. 근데 그게 진짜 칼로리 엄청 높아서 살이 안 빠져. 너무 계속 쪄 있어.
음.
좋다. 아, 맞아.
오케이.
종주티비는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laughs> 점주집이면 점주가 좀 오글, 좀, 좀 오글거린다.
아, 라이브 아니었어?
우리끼리 맞지? 되게 뭐 되는 것처럼.
근데 난 재밌는데?
오빠 재민이
좋네.
근데 나도 솔직히 그거 넣을 줄 몰랐어. 응. 아, 맞네. 아니, 오글거리다기보다는 아니, 넣을 줄 몰랐어. 우리 둘만의 장난 느낌이었거든.
많이 먹어야겠네, 오빠.
이거 좀 괜찮지?
이거는
아, 이제 알겠다, 이제. 나는 내일 처음부터 할게.
이건 몇 도라 했지?
이거 십 몇 도?
당연히 몇 도겠지. 이거는 칠레산. 어, 뭐 얼굴 나왔어요.
십사 도.
칠레산 와인이고요. 원래 사만 원짜리인데 할인 엄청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에 롯데백화점에서 샀습니다. 한진뷰.
땅콩.
안 돼, 못 넣어. 여기는 창가에서 먹기. 명동.
어, 먹어. 센데 생각보다 알코올 맛이 안 난다. 응.
충분히 나는 달아. 왜?
다 내 거야.
큰 거 먹네. 음!
과일하고 잘 어울리는데?
아니, 과일 왜 이렇게 달아? 확실히 백화점 건가 봐.
이거 와인 이거?
아니, 과일.
맛있다.
육천 원짜리 파인애플. 롯데백화점. 비록 플라스틱이지만. 이거 알지? 이거 알아?
소, 소믈리에?
아닌데? 괜찮은데?
낚였대요.
오, 어, 이거 괜찮다.
맛있어?
어.
어, 지금 표정 완전 지금 완전 맛있지 표정.
그러니까 치즈만 먹으면 민주가 그 싫어하는 치즈에 약간 그런 맛이 있는데 그 위에 약간 그 가루들이 그거를 더 맛있게 해준다.
응. 응. 응.
약간 조미료 같은 느낌이야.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이게 후추 같은데?
그러니까 조미료. 괜찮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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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네. 음, 괜찮네. 너무 많이 무식하게 따라가는 느낌인데?
이게 몇이지?
십사.
칠백오십 밀리리터? 근데 소주
우리는 왜 책상 놔두고 바닥에서 먹는 걸까?
그릇인데 오빠의 그릇은 샐러드, 베이컨, 햄. 마지막 접시. 마지막 접시. 나는 이거.
우와.
완전
와, 달다.
그지? 이, 이게 엄청 진한 거.
와, 맛있다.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푸딩? 아니, 푸딩은 처음 먹어보는 건 아닌데 말차 푸딩은 처음 먹어.
응. 응. 그거 먹어보고 싶어.
근데 푸딩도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 아.
안녕. 다시.